안녕하세요. 오늘도 흥미로운 뉴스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제26대 필리핀 한인총연합회 회장 선거를 위한 후보자 등록 공고 안내입니다. 입후보자 자격과 등록 기간, 접수와 문의 등 자세한 내용은 공식 포스터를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뉴스입니다. 건설부는 9월 15일까지 하원의 깨끗한 2026년 예산안 수정안을 제출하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급박하지만 건설부가 이를 마련할 수 있을 것이라고 빈스 디존 장관이 밝혔습니다. 의문이 제기되는 많은 프로젝트들을 예산안에서 삭제할 예정입니다. 마르코스 대통령은 장관에게 건설부 예산을 전면적으로 검토하라고 지시한 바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메트로 마닐라 곳곳에서 홍수조절 프로젝트 부정과 관련하여 금요일 시위가 있었습니다. 이 금요일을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불렀습니다. 파사이시의 상원 게이트에는 시위자들이 계란을 투척하고 징고이 에스트라다와 조엘 빌라누에바 상원의원의 현수막을 펼치고 시위를 이어갔습니다. UP 딜리만과 마닐라 캠퍼스에서도 학생들의 시위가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상원의원들 현수막에 진흙을 던지는 시위를 했습니다. 학생들은 책임자 처벌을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정부 공무원들의 해외 여행을 규제하는 조치가 상원에 제출되었습니다. 범죄 경력이 있는지, 조사 중인 사건이 있는지, 감사 대상인지를 먼저 확인하게 됩니다. 이런 조사를 마친 후에 공무원들의 해외여행 허가가 발급됩니다. 신청을 위해서는 15일 또는 업무일 기준 10일 전에 신청해야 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퓨리크 살롱과 한국 아이돌 아홉의 JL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9월 한 달간 퓨리크 매장 이용 고객이라면 누구나 응모 가능. 5,000페소 이용 시 응모권 한 장을 드립니다. 아이폰과 아이패드 그리고 10,000페소 상품권까지 놀라운 경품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퓨리크와 JL이 쏘는 행운 놓치지 마세요.
다음 뉴스입니다. 바닷물 수위가 높아지면서 Pugad 섬 주민들은 집에 들어온 바닷물을 퍼내는 것이 일상입니다. 이 섬에는 약 2,500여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군락한 해안이 평균 11cm 낮아진 상황입니다. 지하수 과다 사용과 바다의 수위 상승이 함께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 섬에서는 만조때가 되면 한 주에 보통은 3번씩 길거리에 홍수가 발생합니다. 이제 일상이 된 상태입니다. 학교 수업도 만조 시간에 따라 결정됩니다. 필리핀 바다의 수위 상승은 세계 평균인 3.6mm보다 3배 정도 빠르게 나타나면서 약 13mm씩 매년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2022년부터 이곳 주민들은 매년 집을 높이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메트로 마닐라 상하수도 시스템은 메이닐라드의 요금 인상을 허가했습니다. 반대로 마닐라 워터는 요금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요금 변경은 10월 1일부터 적용됩니다. 메이닐라드는 큐빅미터당 0.14페소를 인상하고 마닐라 워터는 0.15페소 인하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예수 크리스핀 레물라 법무장관은 컬리와 사라 디스카야 부부는 공익제보자가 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자신에게 최종 결정의 시간이 주어진다면 공익제보자로 인정하지 않을 것이라고 상원에 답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SWS 조사 결과 필리피노 47%는 향후 12개월 삶의 질이 나아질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37%는 변화 없을 것이라고 5%는 부정적으로 예상했습니다. 11%는 답변을 주지 않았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기상청은 필리핀 영해 안에 들어온 저기압이 향후 24시간 안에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은 낮다고 금요일 오후 3시 예보했습니다. 저기압은 동부 사마르 동쪽 335km 지점에 저기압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 다시 한번 기름값이 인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휘발유 0.2페소, 경유 0.5페소, 등유는 가격 변동이 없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휘발유는 5주 연속, 경유는 4주 연속 가격이 오르는 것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현대 코끼리의 친척쯤 되지만 이미 멸종한 스테고돈의 두개골이 솔라나 카가얀에서 발견되었습니다. 화석을 분석하면 현대 평균적인 필리피노보다 조금 큰 크기로 보입니다. 스테고돈은 인도네시아 섬들에 서식하던 코끼리인데 이들은 수영 능력이 뛰어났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배달라이더 한 명이 경찰위원회에 자신이 불법적으로 9월 9일 체포되었다면서 7명의 마닐라 경찰을 고발했습니다. 밀크티를 구입하여 다른 배달 라이더를 만나는 동안에 경찰이 자신들의 손에 수갑을 채우고 차에 실었다고 합니다. 경찰들은 이들의 휴대폰, 금반지, 오토바이 등을 빼앗고 자신의 G캐쉬에서 9,000페소를 빼갔습니다. 경찰들은 이들을 태우고 마닐라 경찰서를 비롯해서 퀘존, 마리키나, 리잘 등으로 끌고 다녔습니다. 이들이 처음 체포한 샘팔록으로 돌아왔을 때 피해자는 도주가 가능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마닐라 새로운 명소 로우시티 스파가 한인들을 대상으로 특별 할인을 진행합니다. 이 광고를 캡처해 프런트에 제시하면 20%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12시간 무제한 해산물 뷔페, 모든 음료와 게임, 헤어컷이 전부 무료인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Meeting tayo bukas ng umaga. Noted. Darating ako. Meeting tayo bukas ng umaga. Noted. Darating ako. Let's speak again. Meeting tayo bukas ng umaga. Noted. Darating ako. Meeting tayo bukas ng umaga.
Noted. Darating ako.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야고보서 1장 27절 말씀입니다.